오늘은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하러 왔습니다. 바깥에는 축대를 한 이 미터 정도 쌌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철쭉과 회양목 개나리를 끼워서 심었습니다. 대문 입구에는 석조물이 있어서 손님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네요. 대문은 건조목으로 했습니다. 대문 위에는 소나무가 키가 한 오 미터 되는 소나무가 굽은 채로 손님을 맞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는 자연석이 놓여 있어서 아주 반갑게 맞고 있습니다. 손님들을. 양쪽으로 자연석이 있어요. 계단은 대리석으로 했습니다. 자연석에 눈양이 있군요. 바닥에는 잔디를 깔고 현관 오르는 길은 인조 대리석을 놨습니다. 한쪽에는 황토방을 지었어요. 한 세 평 정도 되겠습니다. 황토방 밑에도 소나무를 놓고 야생화를 심으셨네요. 그 옆에도 대리석을 놓고 단풍나무를 키가 이 미터 되는 폭이, 키가 이 미터에 폭이 일 미터 되는 단풍나무 한 십 년생을 놓고 철쭉과 야생화를 심었습니다. 소나무 밑에는 장독대와 소품을 놨습니다. 그 맞은편에는 수국이 있어요. 그리고 공작 황, 황금 단풍나무가 있습니다. 한 삼십 년생 되겠어요.
맞은편에도 소나무가 키가 이 미터 오십, 폭이 이 미터 되는 소나무 한 이십 년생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야생화가 있고 철주, 주목이 있습니다. 담은 건조목으로 한 오십 센티미터 야트막하게 했습니다. 자연석을 놨어요. 화단은 대리석, 자연 대리석을 놓고 그 위에다 야생화를 심고 또 구분해서 함석으로 하셨습니다. 이건 산수유나무가 있고요. 여기 또 소나무가 있습니다. 키가 이 미터 오십, 폭이 이 미터 되는 소나무가 있고, 아, 꽃이 활짝 폈습니다. 여기도 자연석이 있고 자연석 뒤에 위에는 다육이와 야생화가 아주 있군요. 집도 멋지게 잘 지셨습니다. 한 삼십여 평 되겠습니다. 단풍나무 삼십 년생, 키가 사 미터, 폭이 사 미터 되는 단풍나무, 청단풍 밑에 자연석을 놓고 소품을 놨습니다. 아, 소품이 아주 반가이 맞아주네요. 야생화 꽃이 피고요. 여기는 금송이 있습니다. 밑에 자연석을 놓고 폭이 일 미터, 길이가 사 미터 되는 자연석을 놓고 그 뒤에 야생화를 심고 금송이 있어요. 한 사십 년생 되겠습니다. 여기는 다육이와 바이솔을 얹어 놨습니다.
우물가에 산수유가 한 삼십 년생 키가 사 미터, 폭이 이 미터 오십 되는 산수유가 있습니다. 우물가인데 우물가 뒤에도 아기자기하게 아주 잘 꾸며 놓으셨어요. 다육이와 야생화와 바이솔이 있습니다. 여기는 원두막식으로 지었는데 일, 이 층으로 지셨습니다. 일 층에는 유리로 다 막아서 거기서 앉아서 바람 보고 비 올 때 담소 나눌 수 있게 했고요. 이 층에는 여름에 올라가서 담소를 나눌 수 있게 했습니다. 여기에는 계단에 또 덩굴을 올렸어요. 덩굴을 올리고 그 밑에 연못을 만들었는데 지금 가을이라 물을 뺐습니다. 여기는 소나무가, 여기 소나무가 오엽송 같습니다. 오엽송이 한 백 년은 됐겠습니다. 아주 뜰 안을 지켜주고 있네요. 그 옆에는 공작단풍나무가 있고요. 아주 나무 하나하나를 세심하게 신경을 쓰셔서 아름답게 해 놓으셨습니다. 이 오엽송, 백여 년 된 오엽송 키가 한 십오 미터, 폭이 한 십오 미터 되는 오엽송 밑에는 앉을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시고, 여기에다 앉을 수 있는 의자를 이렇게 아주 유머스럽게 배치를 했습니다. 여기는 야생화가, 야생화와 다육이, 바이솔, 그리고 뒤에는 철쭉을 놓았습니다. 아주 잘 해 놓으셨어요. 여기도 항아리 속에 야생화를 놨습니다. 여기는 파라솔로 쉬실 수 있게 의자를 놓으시고요. 저 뒤에도 화분에 공작 단풍나무가 있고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서 수국을 앉혀놓고 이 뒤에도 야생화와 다육이와 바위솔이 많습니다. 괴목도 있고요. 아, 여기 소품도 유머스러운 소품이 있네요. 집은 건조, 건조목으로 진 것 같아요. 판넬로 해서 통나무로 지신 것 같습니다. 베란다를 냈습니다. 베란다를 내고 한 삼 미터를 냈는데 거기에도 화분을 많이 놓으셨어요. 화분을 아주 많이 놓으셔갖고 보기 좋게 하셨습니다. 그림 같습니다.
주인 어디가?
화단도 건물 앞에 베란다를 내고 화단을 자연 대리석으로 하고 야생화를 심고 거기에다 또 띠를 둘렀습니다. 아주
어디 갔어?
잘하셨어요. 여기는 현관입니다. 현관 옆에도 수국이 있고 아주 잘 조성을 잘 하셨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적은 평수에 짜임새 있고 아주 보기 좋게 정원을 잘 꾸미셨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잘 꾸미셨어요. 오늘은 전원주택에 주말농장으로 와서 사시는 댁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